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이 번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하고 같이 교과서에 있는 탐구활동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교과서에 보, 탐구활동 보면은 자, 도시에 A 아파트, B 아파트, C 아파트 있다고 했는데 지금 이 A, B, C 아파트 사이에 뭘 만든다고요? 그렇죠. 공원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런데 공원을 만들 때 지금 어느 위치에 조성하느냐라는 문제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선생님이 시간을 삼 분 정도 줄 테니까 공원을 어느 위치에 조성해야 모두가 만족하는 어, 위치에 공원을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자유롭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세요. 시작! 네, 시간이 더 필요한 친구들 있나요? 네, 모두 다 해주었죠. 그러면 선생님하고 어, 한번 탐구하기 발표해볼 친구 손 들어볼까요? 네, 우리 가영이가 한번 발표해본다고 합니다. 자, 가영이 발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우리 가영이는 뭐라고 해주었냐면 선생님, A 아파트, B 아파트, C 아파트 모두 사람이 만족하려면 모두에게서 무슨 위치? 같은 위치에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해주었어요. 네, 다른 친구들도 모두 동의하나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하나 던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모두에게서 같은 위치, A, B, C 아파트에서 모두 같은 위치를 찾으려면 도대체 그 위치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어떻게 찾지? 그래서 오늘 수업 시간에는 이 아파트, 세 아파트 사이의 공원을 모두에게서 같은 위치에 찾으려면 그 점을 도대체 어떻게 찾을 수 있을지 그 내용에 한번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우리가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학습 목표 읽어봤고, 그리고 외심이라는 것의 정의하고 성질까지 알아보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는 모둠 활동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확인하기. 자, 어떤 거를 한번 확인을 해 볼 거냐면, 자, 여러분 앞에 지금 노트북 다 있죠? 자, 노트북을 다 열고요. 한번 여러분들이 수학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 보세요. 그러고 나서 이 삼각형의 밑변은 고정하고요. 이 볼 수 있는 꼭지점 있죠? 꼭지점을 여러분들이 움직여가면서 꼭지점을 움직일 때마다 외심의 위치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한번 자기 거 노트북으로 해보고 모든 친구들하고 토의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시간은 십 분 정도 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네, 우리 삼 조 잘 찾고 있나요? 어, 우리 삼 조는 삼각형, 어, 예각 삼각형 해보았군요. 혹시 그러면 직각 삼각형이나 둔각 삼각형 같은 다른 삼각형의 외심 위치는 어떻게 될까요? 네, 그것도 한번 꼭지점을 움직여서 한번 외심 위치 찾아보고 모둠별로 토의해보도록 합시다. 네, 좋아요. 혹시 시간 더 필요한 모둠 있을까요? 네, 그럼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어, 삼각형, 뭐 삼각형의 형태에 따라 달라지는 외심 위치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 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삼각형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외심 위치. 자, 이렇게 표 그려봤는데, 자, 일단 삼각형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뭐 이등변 삼각형 이런 거 말고요. 각의 크기에 따라 한번 삼각형을 분류해보자. 몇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다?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다. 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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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지 혹시 말해볼 친구? 네, 우리 나영이가 한번 발표해본다고 합니다. 네, 좋아요. 우리 나영이가 선생님 삼각형에는 예각 삼각형이랑 직각 삼각형 또 둔각 삼각형이 있습니다. 라고 해주었어요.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예각 삼각형일 때, 직각 삼각형일 때, 둔각 삼각형일 때 각각 외심 위치는 어떻게 될 것인지, 자, 우리 조가 찾았습니다 하는 조 발표해 볼까요? 네, 좋아요. 우리 사조가 한번 예각 삼각형의 외심 위치 어디에 있는지 말해보도록 할까요? 네. 자, 우리 사조는 선생님 예각 삼각형 꼭지점 움직여서 찾아보았더니요. 항상 외심이 삼각형의 내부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네, 다른 조들도 다 이렇게 나왔을까요? 네, 좋아요. 그 다음에 한번 직각삼각형의 외심 위치 말해볼 조 있을까요? 네, 우리 이 조 발표해본다고 합니다. 이 조. 네, 우리 이 조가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 직각삼각형을 만들었더니 외심 위치가 어디로 표시됐냐면요.
삼각형의 빗변에 표시되었다고 했습니다. 오, 그렇군요. 혹시 이거에 더 보충해서 다른 성질 찾아본 친구? 네, 우리 일 조 발표해본다고 합니다. 네, 우리 일 조가 뭐라고 해주었냐면, 선생님, 저희도 빗변에 있다고 나왔긴 나왔는데요. 좀 그 위치가 특수했습니다. 라고 말해주었어요. 네, 그 위치가 어떻게 특수했었죠? 네, 빗변의 중점에 항상 위치에 있더라고요. 라고 우리 일 조가 말을 해주었습니다. 아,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조와 일 조가 발표한 내용을 토대로 직각삼각형의 외심의 위치는 어디에 있다? 빗변 위에 중점에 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 외심 위치 한번 찾아본 조 발표해볼까요? 네, 우리 오 조가 한번 발표해본다고 합니다. 음, 우리 오 조는 선생님, 저희가 둔각삼각형을 만들어 봤더니요. 삼각형의 외심은 항상 삼각형 내부에 있다고만 생각했었는데 점이 삼각형의 외부에 표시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둔각삼각형의 외심 위치는 삼각형의 외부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해주었어요. 자, 좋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까 배운 외심의 성, 정의랑 외심의 성질을 이렇게 컴퓨터 프로그램 이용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눈으로 직접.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이 자, 다음 모둠 활동 문제 한번 같이 봐볼게요. 자, 다음 모둠 활동 문제를 보면은 자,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 구글의 입사시험에 출제된 문제래요. 음, 문제인데 자, 직각삼각형이 있고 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그 다음에 음, A에서 수선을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는 십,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육이라고 할 때 자, 상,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보아라 라고 했어요. 자, 선생님이 이것도 모든 토의할 시간 십 분 드릴 테니까 한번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 한번 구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모둠원들과 토의해서.
네, 우리 오 조 잘 되고 있나요? 어, 다 풀었다고요? 어떻게 풀었나요? 아, 그냥 선생님 당연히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냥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가지고 그냥 삼십이라고 바로 구했어요. 라고 해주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상, 좀 이따가 발표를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좀 이따가 나와서 한번 발표해 주도록 합시다. 네, 혹시 시간 더 필요한 모둠 있을까요? 어, 네, 그럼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아까 우리 삼 조가 흥미로운 풀이를 제시를 해주었는데, 흥미? 직관적인 풀이죠. 자, 우리 삼 조 한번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 나와서 발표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자, 우리 삼 조가 뭐라고 발표해 주었냐면, 선생님 그냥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문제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길이 십 곱하기 높이 육 해가지고 삼십 나왔습니다. 라고 해 주었어요. 자, 혹시 다르게 생각하는 모둠 있나요? 아, 다 삼십이 나왔다고요? 아, 이런. 자, 여러분들은 구글에 입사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겠네요. 자, 선생님 여기서 힌트 하나를 제공해 보겠습니다. 힌트. 선생님이 제공한 힌트를 보고 여러분들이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힌트 보면은 직각삼각형의 외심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보아라 라고 되어 있죠. 어, 여러분들이 아까 표에서 정리한 내용, 자, 직각삼각형의 외심 위치는 빗변의 중점이다 라는 사실을 통해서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시간은 오 분 정도 더 드릴 테니까 모든 분들과 함께 직각삼각형의 외심 위치를 고려해보고 그래서 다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오 조 잘 되고 있나요? 아, 선생님, 저희는 직각삼각형 외심 위치 표시하긴 했는데요. 그 이후, 이후에 어떻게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각삼각형의 외심 위치를 표시하게 되면요. 그 외심에서 A까지, 꼭지점 A까지 거리랑 꼭지점 B까지 거리, 꼭지점 C까지의 거리가 다 같게 되죠. 음, 네, 그럼 그 거리를 표시하게 되면 어떤 새로운 삼각형이 만들어지나요? 네, 그렇죠. 삼각형 오에이에이치 만들어지고, 자, 그러면 삼각형이 결정된 조건, 삼각형 길이 조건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네, 좋아요. 한번 조금만 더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네, 시간이 더 필요한 모둠 있을까요? 네, 있군요. 그러면은 우리 오조가 나와서 한번 발표를 해보는 동안, 어, 칠판에 써보는 동안 다른 조들은 문제를 더 해결을 해보도록 합시다. 네, 우리 오조가 나와서 칠판에 단서를 해주었네요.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다시 봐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오조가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 직각삼각형의 외심의 위치는 빗변의 중점이니까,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비씨의 중점을 잡게 되면 전체 길이가 십이었으니까 여기 외심 오라고 한다면 오비의 길이도 오, 오씨의 길이도 오입니다. 그러고 외심이니까 꼭지점 A하고 O를 이어도 외접원의 반지름으로 같으니까 오로 같겠죠. 그래서 선생님 저희가 새로운 삼각형을 발견했습니다. 네, 어떤 삼각형을 발견했죠? 네, 좋아요. 꼭지점 A랑 O랑 H를 꼭지점으로 가지는 이 삼각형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 삼각형을 한번 선생님이 밑에 뜯어서 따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음, 네, 그럼 이 직각삼각형을 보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얼마? 육! 그리고 오에이의 길이는 얼마? 오! 이렇게 되죠. 어? 그러면 우리 오조가 발견한 사실이 뭘까요? 아, 선생님 이 문제는 자체가 틀렸습니다. 왜냐면 직각삼각형에서 높이보다 빗변이 짧을 수가 없어요. 그럼 삼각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구할 수가 있다, 없다? 그렇죠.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없다가 답입니다. 라고 해주었어요. 네, 우리 오조 발표 어떤가요? 잘 들었나요? 네, 혹시 이렇게 생각해보지 못한 모둠도 우리 오조처럼 생각할 수 있게 한번 학습지에 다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네, 좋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수업 시간에서 뭘 배웠냐면, 자, 삼각형의 외심하고 그 성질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다음에 삼각형의 형태에 따라 예각 삼각형인지 직각인지 둔각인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외심 위치까지 알아보았죠. 그럼 다시 수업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에이비씨 아파트, 여기 아파트가 있을 때 공원을 도대체 어디에다가 조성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이 이 A, B, C 모두에게 같은 위치에 있도록 공원을 조성하려면 일단 이 꼭지점들을 다 이어서 삼각형을 고려를 하고 이제 그 삼각형에 뭘 고려해야 된다? 그렇죠. 외심을 고려해야 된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우리 이 삼각형에서 외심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됐었죠? 아까 개념 시간에 배운 거 떠올려 보면 그렇죠. 외심, 외접원의 중심은 수직 이등분선의 뭐? 선의 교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니까 여기서 수직 이등분선 그리고 또 변 에이씨에서 수직 이등분선 그리고 또 변 에이비에서 수직 이등분선을 그리면 만나는 점이 바로 무엇이다? 그렇죠. 외접원의 중심인 외심이고 바로 어디에 공원을 조성해야 된다? 그렇죠. 이 점 위치에다가 공원을 조성해야 된다는 사실도 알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 총정리를 여러분 수학 노트 펼쳐서 수학일기 적으면서 오늘 배운 내용이랑 그런 거 인상 깊었던 사실들 정리해보면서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너무.